최악의 기독교 사교 국가, 세계 최악의 농민반란이었던 태평천국을 일으, 일으, 일으켰던 홍수전이 성경책을 들고 뭐라고 주장했냐? 나는 야훼의 둘째 아들이고 예수의 동생이다 라고 주장을 하며 사람 목을 쳤어요. 수천만 명을. 자, 이게 교주입니까? 메시아입니까? 메시아죠. 악마적 메시아죠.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은 봉건왕조의 왕도 아니고 교주도 아닙니다. 메시아입니다. 우리가 그걸 정확히 꿰뚫어 봐야 돼요. 그래야 아, 이게 뭐다를 알아요. 자, 그러면 거기는 대량학살 전체주의 사교, 컬트란 말이에요. 트럼프가 이천십칠 년 십일월 국가에 와서, 한국에 와서 국회 연설할 때 거기를 호전적 사교라고 불렀습니다. 밀리터리 컬트라고 불렀습니다. 그래서 이거 사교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여기는 그럼 뭐냐? 여기 지금 정권 잡고 휘두르는 애들은 나이 스물에 김일성 영생교회 방송을 듣고 거기에 줄을 서면 학교 캠퍼스를 장악하고 권력을 장악하는데 도움이 된다라고 인생을 베팅했던 애들이에요. 그리고 수법이 거기랑 비슷해요. 근데 얘들은 이제 웰빙이 돼가지고 대한민국은 너무 좋아갖고요. 간첩도 웰빙 인사입니다. 제가, 저는 빨갱이 짓을 진짜 원단 빨갱이 짓을 십이 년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그 기세를 보면 알아요. 내 모든 인생과 내 생명과 다 불살르고 빠개더라도 세상을 피바다로 만들어서 불질러버리겠다라는 그 기세를 느끼지 못해요, 제가. 이것들은 대지가 불러 터진, 대지가 불러 터진 웰빙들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들이 쓰는 지금의 수법을 유사 전체주의, quasi totalitarianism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럼 전체주의 삼 종 세트 나오죠? 중국의 전체주의 반동, 북한의 전체주의 사교, 그리고 지금 휴전선 남쪽의 전체주의, 유사 전체주의, 이 전체주의 삼 종 세트가 탄핵과 직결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평소에 말을 할 때 입만 떨어지면 조중동 욕하고 자한당 골볐다고 욕하고 미국 민주당 욕하는 이유가 뭐냐? 이것들이 배신을 때려가지고 그 삼 종 세트의 음모에 짝짝꿍을 한 거예요. 미국의 deep state, 미국의 수구 기득권 세력과 한국의 수구 기득권 세력이 이 전체주의 삼 종 세트의 음모랑 짝짝꿍을 해서 한 여성 대통령을 반쯤 잡아 죽여가지고 사실상의 종신형을 살리고 있는 그 비참한 야만의 대지에 이렇게 살고 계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자, 자한당이 워낙 머리가 이제 마비되어 있으니까 저기 이제 벙털들한테 줄 좀 서보겠다고 젊은 것들이 만든 구호가 탄무새입니다. 탄핵 무효를 앵무새처럼 울부짖는 것들. 우리 같은 사람들. 자한당 게시판 가보세요. 일베 게시판 보세요. 유튜버 중에 일부 저런 거 떠들잖아요. 자칭 우파래. 자칭 보수고. 지금 이 지경까지 와 있어요. 우리 내부가 그 정도까지 문란해져 있습니다. 이게 이유가 뭐냐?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은데 아까 저런 식으로 자한당의 벙털들, 자한당의 혹은 조중동에 있는 자들, 수도 기득권들이 탄핵을 묻고 가자 그러니까 아, 저 사람들이 좋아할 법한 구호를 내세우면 내가 은총을 받겠거니 하고 구호를 만들어서 내세우는 거예요. 이제 그 저 구호 내세웠다가 당연히 밟혀 죽어서 요새는 구호 쏙 들어갔어요. 그래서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건 전체주의 삼 종 세트에 짝짝꿍을 친 수구 기득권, 전체주의 삼 종 세트인 중국, 북한, 그리고 여기 한국의 저기 종북 친북, 그리고 전체, 전체주의 삼 종 세트에 협력을 한 미국 민주당 오바마 힐러리 행정부. 저는 이렇게 봅니다. 이 구조를. 이게 그렇게 해서 저질러진 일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원래는 제가 태극기 드신 분들이 뭐 밖에서 뭐라고 하건 뭐라고 하건 얘기하고 제가 지극히 존경을 하는 이유가 이분들이 이런 구조를 모르고 야, 이대로는 대한민국 그냥 가라앉는 거야 라는 본능적인 위기의식과 야, 사람을 어떻게 잡, 저렇게 잡아 죽이냐라는 의구심 때문에 정치적 사상, 정치 철학으로 무장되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이 년, 삼 년째 죄송합니다. 개꼴통같이 개기고 있으니까 우리가 이기죠. 이기는 거 아닙니까? 여기에 지능과 안목과 식견과 관점이 강화되면 이기는 거 아닙니까?
옳습니다.
자, 탄핵의 배경에 저는 그래서 아까 전체